지난 현역가왕2 11회에서는 준결승을 통해 강문경님을 비롯해서 신승태님, 환희님, 박서진님, 진해성님 등 결승전에 나설 탑10이 결정됐는데요. 특히 강문경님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자애니까 무대로 특히 강문경님이 1등으로 준결승전 MVP가 되어 짜릿함을 더했죠. 화제를 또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결승전 1라운드는 신곡 미션, 2라운드는 인생곡이라고 합니다. 잠시 크레아 스튜디오에서 올려주신 12회 예고편을 보면요. 영광의 결승 진출자 탑10 하면서 크레아 스튜디오에서 12회 예고편 대망의 결승전 하면서 올려주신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강문경님을 한번 보면요. 트롯뽕신 강문경. 내 사진에 강문경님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습니다. V라인의 턱선도 살아있고요. 그런데 국가대표 포스 너무 멋지십니다. 미모도 빛이 나고요. 경연으로 몸도 마음도 힘드실 텐데 건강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이 신곡 미션 얘기를 좀 해보면요. 신곡에서 강문경님이 태극기 꽂고 있는 우리 강문경님이 1라운드 신곡 미션에서요. 이 신곡이 어느 작곡가의 곡을 받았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심사위원이나 윤명선 작곡가님 곡을 받았다는 말도 들려오는데요. 좀 더 정확한 소식통에 의하면 심의 말고 심사위원, 마스터들 말고 또 윤명선 작곡가님도 아니고 다른 작곡가 분의 곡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말 어떤 노래일지 설레고 기대도 엄청 되는데요. 강문경님이 준결승 1등이라 신곡 선곡을 제일 먼저 했다고 합니다. 곡 자체도 강문경님에게 잘 어울리는 걸 고르셨고요. 무엇보다 심사위원 반응이 좋았다고 합니다. 마스터 점수만 보면 상위권이라고 전해지는데요. 강문경님 실력대로 상위권이라 믿습니다. 준결승에서 강문경님이 팬덤 아닌 노래 실력으로, 오롯이 노래 실력으로만 준결승에서 당당히 1위 하지 않았습니까? 실력적으로 보면 강문경님 우승이 맞습니다.
강문경님은 힘 빼고 부르는데 10년 넘게 걸렸다고 하는데요. 그 노래 내공이 대단합니다. 판소리 완창할 정도로 음색 소리통도 좋고 가사 전달력도 뛰어나고 곡 해석력도 좋고 국악으로 다져진 소리통에 발음 하나하나 정성 들여 자유자재로 소리를 가지고 노니 노래가 또 맛있고요. 노래는 고르게 잘 해도 비슷하게 계속 부르면 지겹고 듣는 맛이 안 나는데요. 강문경님은 무대할 때마다 다르게 부르니까 또 곡 해석력이 뛰어나서 듣는 맛이 중독적입니다. 그래서 더 찾아듣게 만드는데요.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강문경님입니다. 알아갈수록 강문경님 참 멋진 사람입니다. 모성 본능을 깨우게 하는 모먼트도 많고요. 평상시 대기실 장면을 보면 강문경님 겸손한 모습, 말도 안 하고 새초롬한 모습으로 많이 있는데요. 노래 이야기할 때는 눈빛이 반짝반짝 눈빛이 돌변합니다. 목소리, 음색, 가창력에 넋이 나가게 만들고요. 이렇게 겸손하면서도 신기한 캐릭터이다 보니 더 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결승이 다가오니까 강문경님 실력이 넘사벽인데 이 실력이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현역가왕2에서 오늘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관전 포인트 3가지를 공개했는데요. 잠시 기사를 보시면 1점 차로 희비 갈렸다. 치트키 터진다. 10인 신곡 무대 하면서 관전 포인트 기사들이 쏟아졌는데요. 안에 내용을 한번 잠깐 볼게요. 대박 치트키 터진다 하면서 결승에 진출한 현역들 10명 그리고 MC 신동엽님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변동사항에 주목해야 합니다. 현역가왕2 화제성에 힘입어 1회 연장 확정. 시청자들 요청 따라 1회 연장, 1회 더 본다 하면서 1회가 연장 결정되었는데요. 이와 관련 대국민 투표도 원래 오전 10시까지 마감이었습니다. 그런데 1회 연장 결정으로 인해 투표도 25일, 2월 25일 10시 투표 결과가 오픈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투표해야 되고요. 이번 주 신곡 미션에 강문경님 뜨겁게 응원할 준비 되셨지요? 매력 넘치고 개그감도 있고 인성도도 대단하고요. 항상 팬들에게 노력하는 모습, 멋진 모습, 또 카리스마 있으면서 겸손한 모습까지 보여주는 매력 끝판왕 강문경님에게 투표 잊지 마시고요. 최종 결승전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대국민 문자 투표에 투표 많이 할 수 있도록 강문경님 응원합니다. 이제 강문경님의 시대가 왔습니다. 현역가왕은 강문경님입니다.